자, 그런데 지금 파티에 야무치를 못 넣나? 야무치가 도발, 못 쓰네 이제. 야무치 잘 써먹었는데 나중에 되면은 뭐 다시 들어오겠지. 자, 그리고 저 BP라는 게 조금 뭔지 모르겠어요. 배틀 포인트 뭐 그런 거 같은데 453만, 전투력이 453만이라는 건가? 아닌데 그렇게 치면은 피콜로가 더 높잖아. 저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요. 모르겠다. 오케이. 자, 아무튼 손오공의 집으로 일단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적 거점. 이런 것도 있었어 원래? 적 거점? 대륙 중앙부, 개왕성. 그런 게 어딨어? 대륙 중앙부. 아, 이거구나. 고대호 대지. 자, 그 다음에 개왕은 어딨어? 아, 여기서 세모 표시를 한 번 더 누르면 지구 밖까지 갈 수가 있네요. 오, 호호호, 좋아. 자, 그런데 일단 집으로 가자. 혼나기 전에. 빨리 집에 안 가면은 치치가 또 뭐라고 할 거 아니야. <laughs> 오랜만에 왔으면서 집에도 안 들리냐고. 그러니까 일단은 집에 먼저 가고요. 원래는 이제 그 서브 퀘스트 같은 경우는 할 수 있는 기간이 있어요. 뭐 스토리 몇 화 전까지만 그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서브 퀘스트를 중간중간에 깨야지 그 나중에 빼먹는 게 없고, 그런데 그런 거는 제가 그냥 생략하도록 할게요. 뭐 나중에 빼먹을 수도 있는데 어차피 뭐 스토리 위주로 제가 하려고 하는 거라서 일단 스토리를 클리어 하면은 어떻게든 되는 거니까 일단 서브 퀘스트들은 그다지 신경 쓰지 않고 쭉쭉 플레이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쟤 야무치 아니야? 왜 벌써 있는 거야? 야무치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왜 남의 집 근처에 <laughs> 있는 거야? 자, 오랜만에 집에 왔다. 잠깐, 이거 뭐야? 아, 디메달. 오케이.
いいよ。父、今帰ったぞ。
화났을까? 아니면은 반가워할까?
ただいま、お母さん。
悟空さ、本物の悟空さなのけ？
반가워하네?
当たり前じゃねえか。へへへ。おめえも元気そうだな。
まったく、1年以上もどこをほっつき歩いてただ、そんな妙ちくりんな格好して。
<laughs>
それにごはんちゃんまでそんな格好で。
いやー、話すと長くなるんだけどさ。
오공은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설명했다.
はあ？
화났네, 화났어.
3年後に人造人間が来るからごはんちゃんを修行させてけれって？
아, 맞아. 치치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오공이 뭐 나가서 싸 돌아다니든 뭘 하든 그렇게 크게 신경은 안 쓰는데 오반을 데리고 나간다 이러면은 바로 화내요. <laughs> 왜냐면 오반은 공부시켜서 학자로 만들어야 되거든.
まあ、いいだろ。
いい加減にしてけれ。冗談じゃねえ。悟空さ、どこまでごはんちゃんの勉強の邪魔したら気が済むだよ。
<laughs> 저것 봐.
勉強もわかっが、3年後には地球そのもんがヤバくなるかもしんねえんだ。
ダメだダメだ、なんと言おうと許さねえ。
じゃあ、おめえは地球の未来よりご飯の勉強の方が大事だって言うんか？
当たり前だ。ごはんちゃんの勉強の方が大事に決まってるだよ。
いい？さすがにそりゃねえだろ。な、頼むよ。
仕方ねえだ。これが最後だべ。
<laughs> 마지막 일리가 없지.
ち。
だけんど3年経ったら絶対拳法やめさすからな。
本当にすまねえ、父。
3년 뒤에 권법 어느 정도 때려치기는 때려치지.
スーパーサイヤ人にも弱点があったか。
<laughs>
よし、そんじゃ修行に行くとすっか。
悟空、
응? 왜 불러 신?
悟空よ、聞こえるか。
ん？この声、神様か。うん、よーく聞こえっぞ。久しぶりだな。
よくぞ地球に帰ってきたな。待っていたぞ。早速で悪いのだが、お前に大事な話がある。神殿に来てもらえるか。
무슨 얘기하지 여기선?
え？今じゃねえとダメか？おら、これから修行が。
이거는 잘 기억 안 나네.
皆にとっても大事な話なのだ。
みんなに。あ、わかった。今からそっち行くよ、神様。
うん、待っているぞ。
오케이.
ピッコロ、ご飯。悪いけんど、おら神様んとこ行かなきゃなんねえんだ。おめえたち、どうする？
何、神だと。俺は奴のところになど行くつもりはない。
<laughs> 피콜로랑은 사이 안 좋지.
そっか。じゃあ、おめえたち先に修行しててくれ。
はい、お父さん。でも、お父さん、場所ってわかるの？ピッコロとご飯の木探れば、なんとなく場所はわかっさ。
아, 순간이동도 이제 할 수 있지.
大丈夫か な？
설마 그거 나도 쓸 수 있나?
そら、行った行った。オラがそっち行くまでピッコロとしっかり修行してんだぞ。
任せておけ。久しぶりにしごいてやる。
아, 설마 그거 나오나? 정신과 시간의 방인가? 그거 설마 여기서 등장을 하나?
そんな。
일단은 가보자. 그게 언제부터 등장을 하는지 모르겠네.
神 様の大事な話か。
자, 일단은
なんだろうな。
신님의 신전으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자, 신님의 신전에서는 그거밖에 없잖아. 뭐 정신과 시간의 수련의 방인지 그거밖에 여기 갈 일이 없는데, 그게 아마도 인조인간 다음에 이제 셀이 나오잖아요. 셀 하기 전에 거기서 수련을 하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그 신전을 개조를 하게 돼요. 그 개조를 하는 게 어느 시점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가보면 알겠지 뭐. <laughs>
神様の大事な話か。なんだろうな。よし、見えてきた。
잠깐 뭐 부셨는데 지금?
神 様、なんか妙な感じだったな。
<laughs> 나무 없애버린 거 아니야 지금? 저 제트구슬 먹을까? 잠깐 잠깐.
お、こりゃすげえ木の塊だ。
오케이.
へへ。木が見してくんのがわか。よっ、神様。ミスターププも久しぶりだ。
待っていたぞ、孫悟空。
で、一体何の用だ？
うん。ドラゴンボールについて話があってな。
아, 드래곤볼에 관한 얘기구나. 신님은 드래곤볼의 사용 한계가 얼마 안 남았다고 알렸다.
シェンロンの調子でも悪いんか？
いや、私の死、私の存在そのものが消える。その時が迫っている予感がするのだ。
여기서 죽는구나.
な。
あくまで予感だ。そこまで深く考える必要はないかもしれぬが。
もう、わかった。予感なら外れっかもしんねえしな。
うん。だが、もしもの時を考え、願いは今のうちに叶えておくのだ。
잠깐 잠깐, 이거 게임상에서도 소원을 못 이루고 끝난다는 거 아니야 설마?
よく考えて使わねえとな。
わかったよ、神様。
어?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설마?
おっと、そろそろ戻らねえとな。
이거 스토리 진행해버리면은 왠지 드래곤볼 사용 더 이상 못하고 뭐 그럴 것 같은데?
黒たちは、あっちか。
아니겠지. 아니겠지. 그냥 스토리 쭉 진행하도록 할게요. 설마. <laughs> 이전에 싸웠던 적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부활해서 다시 싸우거나 아니면 희귀한 아이템, 제니 같은 거를 많이 얻을 수가 있는데, 설마 이 다음에 못하게 되면은 과거에 싸웠던 적들을 다시 못 살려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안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다 플레이를 해야 될 텐데, 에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스토리 위주로 해보자. 어?
おーい、ゴク。
야지로베.
やじろべえ。
야지로베.
オラを呼んだっちゅうことは、なんか用でもあるんか？
そういうこと、頼みがあるんだぎゃ。
무슨 부탁?
なんだ頼みって。
仙豆だわ、仙豆。
아, 선두.
カリン様がまた育てるってよ。
카린 지금 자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왼쪽 뒤에 자고 있는 거 아니야?
それにゃ肥料とか必要でよ。それ集めんのお宮さんに頼もうと思ってよ。
ならおめえが集めに行けばいいじゃねえ か。
그래, 너가 모으면 되잖아.
おりは忙しいの。
이 녀석이.
どう見ても暇そうじゃねえか。
うるせえ。どうせ仙豆はお宮さんたちが使うんでしょう。自分で探してくるのが当然でしょうよ。
그건 그렇다. 우리가 쓰잖아, 결국은.
それもそうか。
<laughs>
相変わらず軽いやつ。よし、じゃあ詳しく説明するでよ。
아, 설마 이거 내가 모아야지 진행되는 거 아니야? 스토리? 야지로베는 선두를 기를 때 필요한 것에 대해 설명했다. 선천수, 무럭무럭 비료. 아, 이거 구해와야 되는 거 같네, 지금 보니까.
てなわけで、今説明したやつが必要な肥料だぎゃ。肥料は聖地カリンにあるでよ。場所も地図に印つけといてやったでね。
그런 거 같네.
この塔をずーっと下に降りていきゃたどり着くでよ。肥料集めよろしく頼むわ。
わかった。行ってくんぞ。
いや。
자, 이것도 뭐 추억의 사진이 있네요. <laughs> 무적의 킬러 타오 파이파이를 쓰러뜨리기 위해 오공은 누구도 정상을 본 적 없다는 카린탑에 올랐다.
カ リン様にゃ先頭で世話になってっかんな。たまにゃオラも手伝わねえとな。
마시면 힘을 몇 배나 올려준다는 초성수가 그곳에 있다고 듣고 그것을 손에 넣기 위해서였다. 초성수라는 게 지금 카린 지팡이에 걸려있는 저거 있잖아요. 저게 지금 초성수이고 저거를 가지고 뺏어보라고 놀리고 있는 거예요.
やじろべえのやつ、いつもここ何やってんだろうな。修行って感じでもねえしな。こりゃ、調整水か。
어? 잠깐.
カリン様からこれ。
어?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성직 할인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결국은 내가 모아야 되는 거네. 이제 배경이 바뀌었다. 수수께끼의 소년은 지구로 귀환한 오공의 신원을 밝힌다. 소년의 이름은 트랭크스. 아, 아까 나왔던 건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뒤에 보니까 인조인간들이 있네요. 인조인간 5. 그쵸? <laughs> 몇 번이더라? 17, 18, 16, 15, 16호부터 있나? 모르겠다. 아닌데, 저 뚱땡이가 13호인가? 14호? 몇 호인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 자, 지금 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 그리고 드래곤볼도 있네요.
カリン様には先祖で世話になってっかんな。
드래곤볼
たまにはオラも手伝わねえとな。
안 찾아도 되겠지? 좀 걱정이긴 한데 괜찮을 거야. 아, 여긴가 보다. 이거 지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드래곤볼이잖아.
ジロベのやつ、いつもここで何やってんだろうな。
오케이.
修 行って感じでもねえしな。
자, 그 다음에 이건가? 아이템? 아, 디메달이네. 잠깐, 그럼 선천수는 어딨어? 이거 아니고.
よし。ああ見えてやじろべえのやつ、刀凄腕なんだよな。
아, 저기 있나 보다. 오케이.
初めて会った時、魔物バッサリ切っちまったしな。修行すりゃもっと強くなるんだ けどな。
오케이, 오케이.
よし。
자, 선천수 찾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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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자, 여기다. 어? 아, 저거 아니고. 아, 이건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찾았다. 아, 이거 아니네. <laughs> 이거 아니네. 어디 있는 거야?
いや、は
여기 아래. 아, 여기 있다. 이거다. 어라?
っ。ん？
어라, 어라, 어라.
なんかいるな。
응?
おめえ、やるんなら相手になるぞ。
레벨이 37. 얘 왜 이렇게 높아?
いや、ほら、ほだよっ、はっ、
자, 폼 체인지 초사이언 있다. 오케이, 초사이언 변신하자. 아, 초사이언 변신을 하면은 기력이 뜨네요. 체력이 주는 게 아니고. 오케이. 호호호. 이제 개항권은 안 써도 되겠네. 후.
なるほど。ヤジロベエのやつ、これが嫌で頼んできたんだな。ま、いい運動になったからいっか。あったあった。
오케이.
取ってきたぞ。
やってくれると信じてたでよ。ちょっと待ってろな。
<laughs> 너가 좀 하면 되지.
頼まれ とったやつ取ってきたんだわ。
야지로베도 어릴 때는 셌는데.
バッカモン。それは悟空が取ってきたんじゃろうが。楽ばかりしようとしよってからに。
おい、寝てたんじゃ。
그래, 자고 있던 거 아니었어? 아까 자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瞑想しておっただけじゃ。まったく。お主には一度ガツンと反省させねばな。どんな仕置きをするべきかのう。
そりゃあにゃーわ。
ともあれご苦労じゃったな、悟空。また仙豆が育ったら分けてやろう。
おう、頼んだ、カリン様。
오케이, 카린의 엠블럼도 얻었다. <laughs> 수행, 신이 12네? 오케이.
かり遅くなっちまった。ピッコロたちんとこへ急がねえとな。
순간이동을 하는 거야, 이럴 때는. 순간이동 못해? 아, 선두 입수 방법. 선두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두는 일정 시간마다 생성되며 카린탑에 있는 카린님으로부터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대 9개까지 보관을 해둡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도 받을 수 있나 혹시? 선두 다 자랐대.
や
어호호. 좋아. 자, 그러면은 브레이크 습지로 지금 가야 되는 것 같죠? 여기로 가도록 하자. 오케이. 자, 피콜로와 손오반 왜 순간 이동을 안 하는 거야, 이럴 때는? <laughs> 자, 저기 있군. 오케이. 아, 저기 있다. 기둥 보인다. 응?
オラがいねえ間、ピッコロにはご飯の修行を任せっぱなしになっちまって。悪いこと。お父さん、悪い悪い。さて、修行始めっか。よし、それじゃ、二人まとめてかかってこい。
3년 동안 뭐 드래곤볼도 보고 수행도 하고 그런 거를 하라고 3년의 시간을 지금 플레이하라는 건가? 그런 건 아니겠지?
二人まとめてだと？舐められたものだな。ご飯、本気でやるぞ。奴に一泡吹かせるつもりで思いっきりやれ。
はい。
오반 귀여워. <laughs> 자, 이거 잠깐, 잠깐.
相当厳しく 鍛えてくれたみてえだし。いや。
초사이언.
まだまだ行くぞ、ご飯。
はい。
잠깐, 이거 좀, 아, 저리가 초사이언. 오케이.
そうした。そんなもんか。強い。
ひるむな、ご飯。俺もお前も強くなっているんだ。
그렇지.
伊達に一年も遅れて帰ってきたわけではないようだ。
こういうおめえたちこそ、なかなかやるな。
이거 안되겠다. 오반 먼저 잡자. 잠깐, 오반도 체력이 많잖아. 피콜로 먼저 잡자. 오반은 왜 이렇게 세? 기가 없다, 기가 없다.
さすが、あのフリーザを倒し たということは。
우와, 얘네. 야야야야.
おめえたちもフリーザより強くなってもらうかんな。
야!
そんな、僕が、なれるのかな。
아, 이런.
うわっと。
변신 풀렸네. 자, 다시 변신. 오케이. 자, 히트업. 우와, 둘이 협동 공격이 아프긴 아프구만.
お前、今の力見えてきたみてえだな。
それはどうかな。
まだまだ、こいつは楽しみだ。
오케이, 피콜로 끝났군. 오바나 미안하다. 너 차례야, 이제.
うわっと。
기 모아주고. 봐주는 거 없다, 오바나.
グー。
봐주는 거 없다.
아, 기가 없어. 우와, 풀렸어. 이거는 그냥 싸우자.
力が。
오반이 꽤 센데? <laughs> 오반이 꽤 수행 많이 했는데?
じゃんけん。
아, 오반이 스턴 상태까지 못 갔네. 아, 일부러 스턴 가려고 열심히 때렸더니. 오반아, 아빠야, 아빠. 자, 히트업 간다. 오케이.
うわっと。
연기옥. 오케이. 자, 초사이언. 아, 이거 왜 못 피하는 거야?
よし、今日はこんくらいにしておくか。
아, 오케이.
うん、まあよかろう。
僕も頑張らなきゃ。ご飯、おめえ強くなった な。
근데 오반이 많이 강해졌네?
そうかな。
ガキの頃からあのベジータやフリーザを相手に戦ってきたんだ。強くもなるだろう。
<laughs>
だな。ここにいるとピッコロさんと修行してた時のこと思い出しますね。
ふん、お前がメソメソ泣いてたことか。
そんな。 <laughs> そうか。おめえたち、オラが死んじまってた時、ここで修行してたんだな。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내가 죽어버렸을 때래. <laughs>
うん。ピッコロさん厳しくて。
使えんガキには用はなかったからな。まあ少しは使える程度にしてやったが。
すまねえなピッコロ。おかげでご飯もここまで腕上げることができた。もしかしたらあっちゅう間にオラたちよか強くなっちまうかもしんねえな。お父さんたちを超えるだなんて。
うん。それくらい強くなってもらわなければ困る。
今度オラもしっかり修行つけてやっかんな。3年後みんなを驚かせてやろうぜ、ご飯。はい。そういえば他のみんなはどんな修行してるんだろ
ベジータの野郎は相変わらず一人で生きがっていたようだが。
う。なに、ベジータなら大丈夫だ。